오늘 이제 그래서 제목은 그냥 기초교리 12번째 시간은 맞습니다. 어쨌든 번외긴 해도 이게 생각보다 중요한 내용이어서 아마 다 아실 텐데 이미 정답도 다 아실 테지만 근데 이제 왜 그렇다면 그러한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거에 대해서 아직 확립이 안 되신 분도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이제 성육신에 대해서 살펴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렇게 요약을 하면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토록 흠이 없는 신성의 존재로 계시면서 또한 참되고 죄 없는 인성을 소유하고 계셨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성과 인성이 동일하게 또 완벽하게 하나로 가지고 계신 분이셨다. 이렇게 이제 봤었죠. 그래서 뭐 여기까지는 이단이나 이단이 아닌 이상 뭐 신학자들이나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이견은 없습니다. 다만 오래전부터 이것을 인정하면서도 한 가지 오해가 발생할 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그게 바로 오늘 살펴볼 내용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지으실 수 있었는가? 왜냐면 저것 때문에 그래요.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증언 때문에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절에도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능히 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셨나니 곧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시고 또 죄로 인하여 육신 안에서 죄를 정죄하셨느니라. 뭐 상반절까지는 설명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죠. 율법 자체는 선했지만 하나님께서 필요해서 주셨지만 직접 사람들, 그러니까 육신을 뜻하는 거잖아요. 사람들의 악함과 육신의 연약함 또 죄 때문에 하나님의 완전한 그 목적으로 나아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결코 율법으로 도달할 수 없고 또 율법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을 친히 이루어 주셨다. 그래서 그게 뭐냐? 바로 저 뒤, 마지막 줄에 있는 육신 안에서 죄를 정죄하신 것. 근데 중요한 건 어떤 육신에서 정죄하셨냐? 어떤 육신에서? 사람들의 육신 안에서는 죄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내려오신 그 육신 안에서 죄들을 정죄하셨다, 심판하셨다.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해결해 주셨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러면 좋아요. 육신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건 맞는데 그 육신이 어떤 육신이었냐가 지금 이 구절에 딱 나와 있잖아요. 어떤 육신이에요? 바로 죄 있는 육신의 모양, 그죠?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저기 보시면 곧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을 보내시고, 그러니까 그냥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신 게 아니라 육신으로 보내셨다는 게 아니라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다. 요 표현에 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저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어 저 부분만 딱 잘라 놓은 겁니다. In the likeness of sinful flesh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죄, 진짜 말 그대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이에요. 죄가 있는, 들어있는 육신의 모양. 그러니까 이 구절뿐만 아니라 여러 구절들로 인해 예수님께서 죄를 지으실 수 있었지만 노력해서 죄를 짓지 않으셨다라는 그 결론에 도달하는 경우들이, 케이스들이 좀 있습니다. 죄를 지으실 수 있었는데 자신의 신분을 인지하시고 또 자신의 위치를 인지하시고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렇게 죄를 받아들이지 않으셨다. 짓지 않기 위해서 계속 막 단련하셨다. 영적으로. 뭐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우선 성경은 죄 있는 사람을 지칭할 때 이제 누가 죄를 지었다, 아니면 뭐 누구 앞에서 뭐 죄가 있었으므로, 뭐 또는 뭐 누가 죄를 지어서 이렇게 됐으므로, 뭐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뭐 멸망의 아들, 죄의 사람, 뭐 누가 죄를 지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로마서 8장 3절에 나와 있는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이라는 거는 예수님께서 죄가 있으셨다는 게 아니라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육신 자체가 아담의 원죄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 원죄 자체를 입고 나오는 모든 육신이 죄 가운데 있다. 이걸 설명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육신 자체는 죄가 있다. 그러니까 갑자기 아담의 계보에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아담으로부터가 아니라 아담 외에 다른 어떤 신성한 육신의 모양이 갑자기 생겨서 예수님이 뿅 하고 거기 들어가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성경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마태복음에서 그 계보에서 아담으로부터 또 아브라함부터 다윗으로부터 그 육신을 동일하게 계속 계보 속에서 나온 그 계보 안에 있는 동일한 육신, 그 육신을 입고 있었는데 그 육신은 어떤 육신이냐? 아담으로부터 인해서 원죄가 들어있는 그 죄를 범법한 그 육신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죄 있는 육신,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사람의 육신을 입고 오셨다. 이게 나온 이제 이 likeness가 사전적으로 모양, 모습, 외형이에요. 그래서 원문 헬라어에는 이제 그 호모이오마라는 단어가 쓰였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닮은 모습, 그러니까 닮은 꼴, 유사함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지 속성 자체, 근본 자체, 본질적인 것을 전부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입으신 육신의 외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외형을 얘기하는 것이지, 그러니까 죄 있는 육신의 그 외형을 얘기하는 것이지, 어떤 그분의 내면이 완전한 사람들과 다 똑같은 그 죄 있는 본성 가운데서 내려오신 것은 아니다. 예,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온 인류와 동일하게 같은 그 죄 있는 육신의 모양을 입고 온 것은 맞습니다. 맞는데 그것이 결코 주님께서 죄를 지을 수 있는 분이라고 설명할 근거가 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지만 그 안에 우리가 저번 시간 봤던, 근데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거는 신성, 그러니까 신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마치 이단들이 그렇게 해석하는 이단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왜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을 인정받았냐면 우리와 동일한 사람이었지만 계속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십자가까지도 죄를 짓지 않았고 그 죽는 순간까지도 누구를 죄를 짓지 않고 오히려 저들을 용서하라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렇게 끝까지 선해야만 진짜 그 궁극의 그런 단계로 우리가 들어설 수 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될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애초에 신성과 인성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격체 안에 동일하게 가지고 계셨다. 이렇게 봐야지 맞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이거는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가 히브리서 쓴 시점에 이미 예수님이 없으십니다. 이미 부활하셔 올라가셨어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이 기록된 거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선재성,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기 전이나 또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이나 아담과 이브가 있기 전, 세상이 있기 전, 그리고 앞으로 장차 먼 미래에 흰말을 타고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 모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동일하신 분이시다. 근데 뭐가 동일합니까? 외모가 동일합니까? 뭐 어떤 생김새가 동일합니까? 그런 것보다도 여기서 말하는 거는 하나님의 영원성을 설명하는 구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셨던 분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속성에 관한 겁니다. 속성. 이 땅에 오셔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래 죄를 지을 수 없는 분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는 육신을 입는 동안에는 죄를 지을 수 있는 상태가 돼버리면 영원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분의 속성이 지금 변해버렸잖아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시면서. 그죠? 죄는 선한 자가 짓습니까? 악한 자가 짓습니까? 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질 때 너무나 당연한 대답이 나옵니다. 죄는 악한 자가 짓습니다. 악한 자가. 어쩔 수 없이 타협을 해서 죄를 짓던, 합리화를 해서 죄를 짓던, 아무도 모르는 나만이 아는 그런 은밀한 죄를 짓던, 어쨌든 무슨 이유를 갖다 붙이던 간에 어쨌든 죄를 짓는 사람은 전부 악해요. 이거는 무조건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내가 보기에 그렇지 않고 남들이 보기에 그런 죄가 아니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다 악하다는 거예요. 죄 자체는. 그렇다면 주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셔서 죄를 지으실 수 있었지만 노력해서 죄를 짓지 않았다. 요렇게 해버리면 결국 예수님께서도 어때요? 악하실 수 있었던 분이시다 라는 결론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열어둬 버리면. 그죠? 죄는 악한 자만 짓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해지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여지 자체도 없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이게 죄라는 게 원어적으로 과녁을 벗어났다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렀어야 되는데 이르지 못한 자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올바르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 그 속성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죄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반대되는 모든 것들은 다 죄입니다. 다 죄고 다 악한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그래서 따라서 완전한 사람은 오셨지만 동시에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마찬가지로 죄 자체가 용납되실 수 없는 분이시다. 왜냐하면 인성뿐만 아니라 신성도 있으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 우리에게 계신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의 감정을 느낄 수 없는 분이 아니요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는 없으신 분이시니라. 시험, 그러니까 유혹을 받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인간으로 오셔서 굶주림, 슬픔, 피로, 어떤 뭐 아픔도 느끼셨고 뭐 유혹도 받으셨고 배신도 고통도 뭐 죽음 전부 경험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우리의 연약함을 느끼는 분이 아니시고 모든 점에서 우리와 똑같이 유혹도 받으시고 아픔도 당하시고 뭐 배신도 당해보시고 죽음까지 전부 경험하셨기 때문에 실제로 이런 것들을 인간과 동일하게 겪으신 분이시다라는 거죠. 자, 이어서 좀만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2장 17절 18절. 그러므로 그분께서 모든 일에 자기 형제들과 같게 되실 필요가 있었으니, 여기서 말하네요. 그러니까 자기 형제 유대인들, 그러니까 완전한 사람으로 오실 필요가 분명히 있었고 또 그렇게 오셨다는 것은 일단 성경 증언합니다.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 이것은 그분께서 하나님께 속한 일들에 긍휼 많고 신실하신 대제사장이 되사 백성의 죄들로 인해 화해를 이루려 하심이라. 그분께서 친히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 받는 자들을 구조하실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에도 보니까 이렇게 하신 이유 중 하나가 나옵니다. 이렇게 사람의 완전한 사람으로서 오신 그 이유 중 하나는 많이 있지만 시험 받는 자들을 구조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오해 중 하나가 예수님께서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다, 이런 오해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도록 허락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죄를 지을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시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절대 죄를 지을 수 없는 분이심을 드러내기 위해 그 수단이 필요했다. 전 좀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히려 죄를 짓지 않으심을 온 세상에 드러내시기 위해서 그 시험이 필요했다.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 말씀에 오히려 모든 사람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유혹을 받을 때의 시험을 받나니 그런즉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완료되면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께 임한 시험은 성경에 보면 전부 외부로부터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내면적으로 뭐 그분께서 악한 생각을 하시더라. 뭐 그분께서 하여튼 뭐 죄를 지으려 하시다, 이런 말씀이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면으로부터 나온 악함은 전혀 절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모든 시험은 다 외부로부터 온 시험들이었습니다. 유혹들이었고, 죄를 짓기 위해서 외부의 유혹이나 시험에 대한 내면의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안에 어떠한 죄도 없으시기 때문에, 악함도 없으시기 때문에 죄에 대해 반응을 못 하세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게 좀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외부로부터 시험을 받으셨어도, 받으실 때에도 그거에 반응조차를 하실 수가 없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안에 악이 없으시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자극을 받아서 시험이나 유혹을 받아서 거기에 넘어가고 그 행위를 하는 것은 사람이 내면에 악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죄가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내면의 죄도 악도 없으시기 때문에 그 외부로부터 오는 그런 시험들에 반응하실 수가 없는 분이셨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5절 말씀에 그분께서 우리의 죄들을 제거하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알거니와 그분 안에는 죄가 없느니라. 내면에서 죄에 대해 반응하실 수 없는 분이므로 죄 자체를 지으실 수 없었다. 이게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과 죄의 관계에 있어서 좀 핵심이라고 봅니다.
육신 자체는 어찌 보면 연약함이 분명히 우리가 동일하게 있으실 테니까 어떤 죄를 지을 수 있는 뭐랄까요, 그런 좀 조심스럽지만 어떤 모양처럼 볼 수는 있겠죠. 우리와 같은 몸이었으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성경 보면 어떤 죄도 없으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죄에 대해서 반응 자체가 안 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러니까 그 가능성 자체를 성경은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18절 말씀에도 아무도 그것을 내게 빼앗지 아니하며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느니라. 내게는 그것을 내놓을 권능도 있고 그것을 다시 취할 권능도 있느니라. 나는 이 명령을 내 아버지에게서 받아내 하시네. 이 전구절 제가 깜빡하고 못 띄워놨는데 이제 거기에 생명에 관한 게 나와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생명을 버리실 수도 있고 취하실 수도 있고 어쨌든 자신의 생명에 대해 주권이 있으셨습니다. 권위가 있으셨어요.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에 대한 선택에 대한. 분명히 그것에 대한 지금 기록이잖아요. 생사를 스스로 정하실 수 있는 분께서 죄를 다스리시는 것, 죄에 대해서 완전히 초월해서 죄 자체를 관장하시는 것, 이런 것들은 결코 주님께 어려운 문제가 될 수 없다는 거죠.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마비병 환자에게 이르시되 아들아 너의 죄들을 용서받을지어다 하시니라. 어떤 사람이 나에게 잘못하고 실수한 것을 용서해 주는 것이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게 실수한 것, 그러니까 그건 나와의 그 사람과 1대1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누군가에게 범법을 해서 실족하게 했어요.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용서를 받지 못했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영원히 용서하지 못하십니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과의 1대1 관계 속에서 감정적인 거, 어떤 마음적인 거, 심적인 거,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지, 긍휼을 얘기하는 것이지 누구에게 베푼 사랑과 죄 자체를 용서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과 예수님께서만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잘못을, 나에게 실수한 것을 예수님께서 그냥 나에게 잘못한 거를 내가 마음에 담아두지 않을게, 내가 용서할게, 이게 아니라 죄들을 용서하신다 그러잖아요. 죄들을. 그죠? 죄들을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권위가 있으셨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항상 무언가 행하실 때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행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죄들을 예수님께서는 용납도 안 되시지만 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하신 분이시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또한 어떤 분이셨냐면 이런 분이시거든요. 요한복음 말씀 이어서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끝마치는 것이냐. 그러니까 예수님의 일단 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끝마쳐야 된다는 것. 자, 이어서 6장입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기 위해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해 내려왔느니라.
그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전적으로 모든 행동이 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자, 이게 또 핵심적입니다. 나를 보내신 분께서 나와 함께 계시니라. 아버지께서 얘기하신 아버지께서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내가 그분을 기쁘게 하는 그것들을 항상 행하기 때문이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결코 죄를 기뻐하시지 않고 죄에 대해서 진노를 하시고 또 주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들만 항상 행하신대요. 그러니까 죄 자체를 지을 수 있는 가능성도 없었고 죄 자체를 지으실 수도 없었다. 원리적으로 그렇습니다. 크리스찬이 죄를 지으려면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의지가 내 안에 계신 성령님보다 더 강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야지만 내가 성령님을 억누르고 죄를 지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마음으로 악한 생각을 했고 내가 이걸 행동으로 옮길 거야 라고 할 때는 또 행동으로 옮겼다면 이미 성령님이 억눌러 주신 거예요, 마음에서. 그러니까 내가 내 의지가 더 강한 거예요. 성령님 조용히 하세요. 나는 지금 이걸 당장 하고 싶은데 나는 이걸 당장 해야겠어요. 그죠? 자, 근데 보세요. 예수님의 경우 신성과 인성을 모두 취하셨는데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을 억누르시고 죄를 지으시려면 예수님의 인성이 예수님의 신성보다 강해야 돼요. 그죠? 여기 이해되시죠? 예수님의 인성이 예수님의 신성보다 강해야 죄를 지으실 수 있는 상태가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인성은 신성을 절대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신성하신 분 또한 인성을 가지고 계신 인격체로서 계셨지만 그 신성이 예수님이 가지신 모든 그런 인성의 속성보다 훨씬 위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성, 죄를 용납하실 수 없는 그 본성에 반해서 그걸 넘어서서 죄를 지으실 수 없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인성이 신성보다 강할 수 없기 때문에 죄 자체를 지으실 수 있는 요건이 안 된다. 그래서 뭐 이걸 정리하면 예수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것 맞습니다. 맞는데 이거는 그 모양, 그러니까 육신의 모양을 얘기한 것이지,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쉽게 말하면 너네와 같은 그 모양, 너네가 입고 있는 그 동일한 그 모양으로 오셨다는 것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 이것이 죄를 지을 수 있는 여지가 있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말씀드린 거를 좀 정리해보면, 첫 번째, 이제 그 죄를, 그러니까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이유, 그러니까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 죄를 정죄하시기 위해였고, 죄가 인간을 통해서 들어왔죠. 첫사람 아담을 통해서. 예수님은 죄 없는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죄를 심판하시고 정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아까 그렇게 로마서 8장 3절에서 말씀하셨고, 그래서 죄를 짓지는 않으셨지만 죄의 형벌을 자기 육신 안에서 담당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 아마 제가 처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설교에서 십자가 안 하잖아요. 우리 교회는 뭐 어디 봐도 십자가가 없습니다. 예, 강단에도 십자가가 아니에요. 십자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뭐 십자가 관련된 그런 액세서리나 이런 것도 없고 차에도 없고 어디에도 없습니다. 독립침례교회는 기본적으로 십자가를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십자가가 일단 첫 번째로 저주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그 위에 모든 죄들이 모든 저주가 쏟아졌기 때문에 사실 십자가는 우리가 기독교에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거룩함의 상징이나 어떤 뭐 순결함의 상징 이런 게 아니, 치유의 상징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십자가가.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자칫하면 우상숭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치 형상을 새겨서 그거를 어디 비치해두고 이런 거 하나님께서 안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십자가가 오늘날 교회에서 보면 너무 우상처럼 여겨지고 있기 때문에 독립침례교는 십자가를 뭐 액세서리나 어디 이렇게 배치하지 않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게 말이 나와서 이렇게 한번 했습니다. 자, 두 번째, 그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신 그 두 번째 이유는 속죄 제물이 헌물이 되시기 위해, 제가 제물을 잘못 썼습니다. 헌물이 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보라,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리고 우리 고린도후서 말씀에도 우리를 위해 죄를 알지 못한 분을 죄로 삼으셨으는 말씀이 있죠. 죄 있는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시기 위해서는 완전히 동일한 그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오셨어야 됐습니다. 일단 피를 흘리실 수 있어야 되고 또 죽음을 당하셨어야 되니까요. 또한 율법 아래 태어나셔서 율법을 완전히 이루셨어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으로서 오신 거예요. 이방인이 아니라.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중에 하나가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가지심으로써 진짜 피를 흘리시는 대속적 희생이 가능해지셨다. 이게 두 번째 이유고, 세 번째로 완전한 사람으로서 오신 이유는 우리와 동일시 되기 위해, 그러니까 대제사장적 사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까도 보면 이제 모든 일에서 자신의 형제들과 같이 되셨다도 그렇고, 우리의 연약함의 감정을 몸소 느끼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표현도 그렇고, 육신을 입으심으로써 영적 제사장들인 우리의 최고 대제사장, 그러니까 완전한 우리의 우두머리시자 우리의 목자이시자 우리의 완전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지식적으로만 아는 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함, 슬픔, 아픔, 외로움, 고통, 시험 이런 것들 다 체험하셨고 우리를 위한 긍휼 많은 대제사장이 되셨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죄를 이기시고 순종을 이루시기 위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 히브리서 2장 18절 말씀에도 아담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됐다 나오고, 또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된다고 나오죠. 제2의 아담 이라 해야 되니까 두 번째 아담으로서 오신 예수님은 죄 없는 육신으로 오셔서 인간이 지지 못한 도덕적 완전성도 맞지만 완전한 순종을 이루셨다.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죄 없으심에 대한 증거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성경에. 뭐 가브리엘이 증언한 것도 그렇고, 뭐 예수님 자신께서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하여튼 뭐 많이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제가 노트 거기 뭐 해놨으니까 각자 보고 정리하시면 되고, 제가 그냥 한 가지만 딱 보자면 여기 중에서 요한복음 8장 46절 말씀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너희 중에 누가 내게 죄를 깨닫게 하겠느냐, 또한 내가 진리를 말할진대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라는 말씀이 있어요. 진리는 죄를 대적합니다. 그러니까 뭐 성경에 딱 그렇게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성경에서 그런 내용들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진리의 반대말은 거짓이고, 거짓의 반대말은 진리의 반대말은 죄고, 죄의 반대말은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거짓말쟁이들이 이제 요한계시록 21장 8절 보면 그 보로스 둘째 사망에 처해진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그것도 보편적인 의미에서는 진짜 뭐 사람들 거짓말 많이 하니까, 죄 있는 사람들은 우린 다 거짓말 하니까 그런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성을 나열하신 것도 맞지만, 동시에 진리가 없는 자들을 언급하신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거는 진리가 그 안에 없다는 것을 언급하신 것도 또 하나의 의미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소유하지 않은 모든 자는 하나님 앞에서 다 거짓말쟁이입니다. 진리가 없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다 거짓말쟁이에요. 또한 이 구절이 제가 생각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와 죄의 관계에서 핵심적인 결정타 구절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분명 주님께서 스스로 고백하시길 너희 중에 누가 내게 죄를 깨닫게 하겠느냐라고 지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신의 죄였음을 지금 공공연히 선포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단순히 드러나는 죄들만 얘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죄 자체의 가능성의 그 범주 전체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죄 자체가 나에게 용납될 수 없고 주님께 용납될 수 없고 그럴 가능성조차 없기 때문에 주님께 누구도 감히 죄를 깨닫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깨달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죄를. 왜냐하면 내면에서 그걸 반응을 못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죠. 누가 나에게 감히 죄를 깨닫게 할 수 있겠느냐. 반응이 안 되시는 분이라서 죄 자체를 깨달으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선언이 참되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거짓 증언자가 되시는 것이고 죄인이 되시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복음도 구원도 교회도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복음도 구원도 교회도 그냥 다 가짜인 거예요. 다 가짜여야만 되고, 예수님께서 죄를 지을 가능성과 죄 자체를 용납할 수 있는 여지가 있으셨다면 그분의 대속적 죽음은 아무 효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 누구라도 노력해서 만약에 오늘 하루 또는 뭐 반나절 어떠한, 예를 들어 100번 양보해서 어떠한 죄도 안 지었어요. 생각으로나 마음으로나 입으로나 행동으로나 어떠한 죄도 안 지었어요. 그러면 그 순간만큼은 그 사람이 예수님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죄 자체가 없어야 된다는 요 공식은 죄 자체를 지을 수 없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가능성조차 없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죄 자체를 지을 수 없다. 그래서 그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예수 그리스도와 죄의 관계는 어느 정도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읽으실 때 충분히 이런 것들을 잘 헤아리고 읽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 되셨지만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아닌 죄에 있는 육신의 모양만을 선택하셨고 신성과 인성이 동일하게 존재하는 분이셨다. 그래서 죄에 대해 내적 반응조차 불가능한 분이셨고 누구도 그분께 죄를 깨닫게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